여자 선수들은 사실은 저희는 이제 남자니까 그렇게 어, 백 퍼센트 여자분들의 마음은 모르는데 감량을 할 때 좀 힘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좀 어떤지 그런 것들을 좀 여자 선수들의 감량고 뭐 그 요령 뭐 이런 것 좀 얘기해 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좀 많이 감량하는 편인데 어, 제가 십삼 킬로그램? 십사 킬로그램 빼요.
어우.
근데 이제 스트로크 빼도 그만큼
음.
아.
먹성이 너무 좋아서 좀 줄여야 되는데 그게 절제가 안 돼서
아. 아.
아니야, 원래 먹으려고 사는 거야.
로드몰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laughs> 갑자기.
보이시죠? 언더 이구구.
<laughs> 어.
갑자기?
하프라이스도 있어요.
<laughs> 언더 이구구 도시락이나 로드몰 제품으로 다이어트를 하시나 보네요.
네, 맞아요.
음.
그거 하면은 십사 킬로그램 뺄 수 있습니다.
아.
<laughs>
제가 먹은 거는 이거 곤약 현미 야채 영양밥 레드컬이에요.
음.
이걸 먹고 제가 한 팔십사에서 이제
어.
팔십사.
팔십사 킬로그램에서 이제 제가 지난 대회, 지지난 대회 때 오십이 킬로그램까지 뺀
음. 아, 잠깐만.
아.
제 애정템. 심유리 선수는요?
저도 이거 좋아해요.
어.
아, 약간 여성들이 좋아하는 타입이구나.
어, 진짜 이거 진짜
약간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진짜 그만큼 빼는 건 거의 힘들다고 하던데 거의 그러면은 감량할 때 뭐 죽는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이은정 선수 막 죽어나는 거 아니에요?
살긴 살더라고요. <laughs> 살긴 사는데 좀 약간 힘들 뿐이지.
<laughs> 와, 힘들죠.
네, 그때 데뷔전 했을 때가 좀 많이 박지수 선수.
누구랑 데뷔죠? 아, 아,
박지수 선수하고.
네.
미안하다.
<laughs> 나 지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내가, 내가, 내가.
<laughs>
Oh, this is like she's too strong. Wow. Wow.
유리 선수는 감량이나 이런 부분에 좀 요령이 있다면?
저도 키가 있어서 감량을 좀 많이 하는 편인데 육십팔이요.
아, 키가 몇이지?
음.
네, <laughs> 감량을 많이 하는데
부럽다.
백오십팔.
<laughs> 진짜 언니가 말한 대로 아, 이러다 죽는 거 아니야? 이 생각 들 정도로.
아,
네.
아, 몇 킬로 빼?
어, 언, 아니 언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딱.
수분 감량할 때
네.
아,
아, 딱 사우나
사우나 들어가면 좀.
어, 그땐
아,
들어가서 전날, 저, 그 전날,
진짜 너무 힘들어요. 네,
네,
당일날.
전날에. 네.
네.
어, 딱 여성분들이 감량을 하실 때 보면은 그래도 남자 선수들에 비해서 소위 좀 성질을 덜 부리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나?
<laughs> 아니에요? 아닌가? 박준호 감독님은 감량할 때 도움을 좀 많이 주시나요?
재밌다. 어, 준호 관장이 엄청, 어,
어우, 진짜, 진짜 많이 힘들어요.
어.
멘탈적으로 되게 잘해주시더라고.
그러니까 등산, 주말에 등산도 가고. 등산을 할 때는 이제 땀복을 입고.
제, 음. 재겸이는 주말에?
네.
아, 진짜? 잠깐만, 잠깐만.
<laughs>
등산할 때 땀복을 입고 한다고요?
죽어 그러면.
유리 선수는?
저는 <laughs> 아, 근데 너무 비교되는
재겸이가 주말에
너 얘기, 얘기하세요.
너무 어, 나만 자꾸 좀
어, 어, 어.
야, 너 아까 그랬어.
아니, 어떡해. 이게 사실인데.
<laughs> 아니 얘기하세요, 얘기하세요. 사실대로.
관장님은 좀 이제 체계적으로 이때 몇 킬로 빼고 이때 몇 킬로 빼고.
아. 야, 그럼 여기는 안 체계적이야?
와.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알았어요.
아, 저희 감독님도, 저희 감독님
그러니까
<laughs>
체계적인 거예요.
야,
그렇죠, 그렇죠.
저희
나 이렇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분란 만들었어.
그래
아,
<laughs>
잘했다.
왜 이게 자꾸 이상해져?
얘기 얘기해 얘기해. 어, 체계적으로 어떻게 이렇게 그냥
자꾸 뭔가 이게 비교되는 것 같아.
프로 이간질러다.
어 비과학적으로 막 등산에 어, 땀
음,
아, 아니.
입고 오지 이현이 자존심이
자전거 타 막.
아예 저희 저희 저희도 시간표가 있습니다.
아니야. 어.
이제 김대환 너도 쓰레기 다 됐구나.
체중을 이때 몇 킬로 빼고 이때 몇
음.
아.
킬로 빼고 이때 몇 킬로 빼고 이렇게 플랜을 보내주세요.
음. 음.
그럼 여기는 안 보내줘?
음.
어.
어, 저 아니 저희는 달력에 적어놓죠, 감독님.
어. 어.
아. 아까 우리 이은정 선수가 괜찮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좀 여쭤보면 ROAD FC 데뷔전 끝나고서 감독님이 우, 이은정 선수만큼이나 속이 상하셨겠어요.
네. 아, 네.
그때 박준호 감독님은 데뷔전 끝나고 어, 어떻게 뭐 얘기하시고 했어요?
아무 말씀이 없으셨죠.
아,
딱 데뷔전 딱 끝나고 나서 슬럼프가 너무 많이 오고 공황장애도 이제 네 오고 이제 되게 많았어요.
음, 아,
근데 저희 감독님이 다시 시작하면 돼.
아,
오뚜기처럼 다시 시작하면 돼.
음, 맞는 말씀이죠.
다시 열심히 하자.
음,
네, 다시 열심히 할 수 있어.
와, 멋있다.
이렇게 딱 감독님 말씀하시고 나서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사모님이랑 이제 가족분들이 이제 감독님 가족분들이 되게 많이 친해요.
음,
그래서 같이 여행 다니면서 이제 그 공황장애 조금씩 되고, 네, 이제 슬럼프를 이제 조금씩 이제 극복하려고 이제 하고, 하고 있다가 조금씩 극복이 많이 됐죠.
아, 어,
그러고 나서 이제 유리 선수랑 뭐 술도 마시고,
아, 결국 술이네?
어, 아니 백현주 선수와의 경기 때는 진짜 저도 뭐 보면서 많이 느꼈지만 좀 이은정 선수의 스타일을 찾은 듯한, 뭐 또 이게 핑거 글러브 끼면 다르잖아요.
술도, 술도 마시고. 네. 네.
다른데 거기서 약간 센트럴 때 했던 저돌적인 스타일을 야, 짜, 이 작은 글러브를 가지고 딱 이렇게 할 수 있게 찾은 듯한 느낌이 전 많이 났거든요. 어.
펀치가 교환되고 있습니다. 훅 들어가고요. 자, 지금 턱이 들렸어요.
턱이 너무 들려서, 예, 턱이 너무 들려요, 이게.
턱 들렸어요. 백현주 턱 들렸습니다.
좀 어땠어요? 그 백현주 선수하고 했던 건?
원래 백현주 선수랑도 했었어요. 센트럴 때 하고, 네,
센트럴 때.
그때 누가 이겼어?
세미프로 했는데 이제 아쉽게도 이제
아.
음.
그때 현주 선수가 이겨.
와.
음. 근데 이번에는 그러면은 어, 어떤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좀 이겼던 것 같아요?
세 글자로 말하면 절실함이었어요.
아,
아.
절실함.
어.
다시 뛰고 싶은 절실함.
음.
그게 좀 터닝 포인트가 되지 않았나, 데뷔전이.
멋있다.
어. 심유리 선수도 사실은 그런 부분이 비슷한 게 있었을 것 같아요. 물론 경험이 많고 승리도 많이 하고 했지만 작년 말에 박정훈 선수와의 경기 때 비슷한 걸 좀 겪었을 것 같은데 좀 어땠나요?
아.
Wow, and Yuri's taking a lot of shots here. The referee stepping in, and that's all.
일단은 제가 연승을 하고 있었던 거에 좀 부담감이 좀 있었어요.
음.
너무 부담 가지면 안 돼.
네, 원래 시합의 승패는 저는 이렇게 막 연연해 하지 않는 편이었는데 아마추어 때부터 그때 좀 오랜만에 졌다고 해야 되나?
음.
그래서 약간 충격적인 것도 있고 그리고 제 딴에는 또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도 있었고 왜냐면 이제 제가 그때도 막 글도 올리고 막 그랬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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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지?
저는 움직이고 있었다.
어, 어, 그쵸.
어, 약간 이게 억울했던 건데 어떻게 보면은 경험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근데 뭐 그때는 또 너무 얼-, 억울하고 막 마음도 힘들고 그랬는데 받아들이기도 힘들고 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경험이 좀 많이 쌓였었고 제가 그런 경험이 좀 있었으면 뭔가 이렇게 사인을 이렇게 아 괜찮다 이런 사인을 주든 했어야 경기가 지속이 됐을 텐데 그런 것도 모르고 하니까 그러고 나서 받아들이기가 되게 힘들었는데 그런 것도 저는 그냥 경험이라고 생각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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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오히려 빨리 그냥 지금 한번 이렇게 된 게 낫지.
음.
나중에 뭐 제가 정말 챔피언전을 하는데 그때 똑같은 걸로 지면 그러니까 그냥 지금 경험해두고 뭐 다른 경험도 해보고 그래서 지금 괜찮아요.
음. 음. 그렇죠.
다음에 글을 올리더라고요.
<laughs> 뭐라고 올렸었나요?
아, 엄청 길어.
아유 정말 지금 반성하고 있어요.
형, 형
너무 흑역사예요
<laughs>
내가 어, 엄청 길어.
지금.
흑역사?
이만큼 돼 글.
어? 너무 좀 수준이 낮은 얘기일 수 있는데 저 진짜 해설할 때부터 궁금했거든요. 여자 선수들은 로우 블로우를 맞으면 아픈가요?
아.
진짜로?
아파요.
어, 그래요.
전, 전 한 번 진짜 한 번 저희 근데 저, 어, 되나?
어. 어. 아파?
저는 이제 네.
아니, 왜냐면 저는 오해하지 마시고, 왜냐면 나는 여자가 아니잖아요.
네.
근데 여자 선수들이나 여자 제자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전, 아, 저는
그러니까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절대 안 좋았어.
양서우 선수랑 있었어요.
어, 네.
근데 이제 처음 센트럴 리그를 했었는데 그때 로블로를 맞았는데 이제 여자들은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제 그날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어. 어.
근데 그날이 오는데 로블로를 맞고 이제 거기서 주저앉았어요.
아, 와.
어.
진짜 진짜 아파서.
격투기에서 평생 일했는데도 여자 선수들이 진짜 본의 아니게 그때 걸릴 수 있다는 건 나 지금 처음 생각해봤네요.
네.
그러면 감량을 살, 살, 살 잘 안 빠지잖아.
네.
네, 맞아요.
아,
감량할 때 그래서 힘들어요. 힘들 때 있어요.
와, 그런 게 있구나. 여튼 로우 블로우는 똑같이 유리 선수도 고통스럽다.
아파.
네, 저는 스밍전 때 맞았어요. 거기서 제가 또 막, 아, 이러면은 또 케이오 될까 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음, 예.
그래서 그냥 참고 했는데, 아.
아우르가 생각나네 갑자기. 어.
아오르꺼러 진짜. 아, 진짜.
어, 어, 오, 너무 세게 맞았습니다.
아오르가 좀 그때 이거 로우블로우 사건 때문에 굉장히 얘가 얘기한 대로 고통스러워했잖아요.
네.
그다음에 진통제가 들어간 거예요.
네.
그럼 좀 이제 통증이 가라앉잖아요.
네.
바로 쟁반짜장을 시켜달라고 해가지고 <laughs> 그 응급실에서.
아우르가요? 와.
<laughs> 그 다음에 그 진통제가 좀 풀렸을 거
네.
또 다시.
아니에요. 또 다시 고통이 찾아 또 운 거야. 우리 뚱뚱이 아오르 귀엽잖아.
아,
아오르도 또 울면서 아프다고 쟁반짜장 다 먹었어.
<laughs> 다 먹.
그 다음에 또 다시 진통제를 의사 선생님이 놔줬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제 햄버거가 먹고 싶다고 한 거야. 그러니까 햄버거도 먹었어요 진짜로. <laughs> 싫어해 싫어.
와.
이것도 전 진짜 궁금한 게 가슴 부분에 여자분들은 보호대를 하지만 저희에 비해서 통증이 심하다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여자분들은 좀 그 클린치 할 때 그럼 가슴 부분이 좀 아프고 통증이 느껴지긴
어깨로 막 찍히거나
네.
있나요?
그러면.
어, 아, 너무 아파요, 진짜.
아, 그래요?
진짜 아파요.
아, 우리가 로블로 맞는 그런 느낌이구나.
네, 진짜 아파요.
아, 그러면은 예를 들어 우리가 MMA 선수 다 선수니까 겨드랑이 팍이 팍팍 부딪히는 거
아, 음.
네.
하잖아요.
아,
네.
여자분들은 그러면 할 때 그걸 똑같이 하- 하나요? 아니면 근데 똑같이 하는데
네, 똑같이 해요.
아파?
그거를 아픈데 왜- 왜냐면 우린 아프진 않거든.
똑같이 그냥.
근데 여자분들은 어때요?
똑같이.
아픈데 그냥 참고 그냥.
와, 참고 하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
그러면은 진짜로 우리가 좀 뭐 선수분들이야 알아서 막 움직이고 하지만 일반 여자 회원들한테는 그런 부분을 좀 남자 관장님들이 알고서 잘 피하게 해줘야 되겠네요.
예.
그렇죠?
음.
네, 그건.
어. 그리고 저희 그 유튜브 채널에 뭘 아시겠어요 님이 심유리 선수와 이은정 선수 훈련 파트너가 궁금해요 라고 해주셨네요. 우리 이은정 선수.
훈련 파트너는 지금 팀피니시에 있는 선수, 선수분.
전원.
네, 남자 선수분들.
아, 남자 선수분들.
네.
어, 아까 얘기하신 대로 여자 파트너는 현재?
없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 남자 선수들과 훈련을 다 하고 있다.
네.
어, 심유리 선수는요?
저도 뭐 그렇긴 한데 제 시합 잡히면 모든 선수들이 다 저만 도와주고 이렇게 파트너 해주고 하거든요.
음, 어,
근데 이제 그 중에 경빈이, 네, 장경빈 선수라고, 네, 세미 프로 뛰어요.
경, 아, 장경민 선수 왼손잡이에 어, 플스 사고 싶네.
네.
어, 이분의 질문까지 하면 될 것 같은데 다음 상대 누구와 싸우고 싶은지 하고
어,
은정이부터.
이은정 선수.
저는 한번 말한 적이 있었는데
박지수 선수와 리벤지를 하고 싶어요.
이제는 생각을 안 하고 이제 제 투지대로 그냥 붙여만 주시면은 네, 제 느낌대로 싸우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어. 어, 상대는 그럼 딱히 없는.
어,
상대 원래 어, 음식은 가리는 게 있어도
어.
아,
상대는 가리지 않습니다.
어, 어, 멋있다 이거.
어, 명언이네.
어, 심유리 선수는?
저는 <laughs> 박정은 선수.
정은이? 오, 어,
재대결을. 아,
네, 근데 제가 아쉬운 마음도 있긴 한데 원래 평소에 제가 아마추어일 때도 박정은 선수를 되게 팬으로 생각하고 되게
네.
어,
음, 음.
좋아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대로 다시.
아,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제대로 한번 해보고 싶다는 그런 경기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오늘 또 양 두 선수와 제대로 해보고 싶은 사람이 한 명 있어요. 격투기를 해보고 싶어하는 사람이
아, 전 아닙니다. 네.
여기 이제 <laughs> 서 계신 박창수 사원이 한번 제대로 한번 양 두 선수와 해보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는데 어, 이은정 선수부터 좀 어떠신지.
너냐? 어,
어.
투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 박창서 하원 약력 한번 불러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약력 나도 모르니까 네가 알아서 좀 불러줘봐. 너의 약력을 좀 얘기해줘.
예, 그 저는 생활체육 레슬링 대회 동메달을 한번 땄었고요.
오.
오.
그리고 생활체육 복싱 대회 우승 한 번,
오.
오.
그리고 저희 더블유에프에스오 세계 종합격투기 대회 대축제 일 전 일 승 무패.
오.
오.
되게 진지하신데 되게 되게 뿌듯해하시는 그 모습인데요.
오.
예, 그리고 드래곤볼을 다 봤고요. 예,
태양권 쓸 줄 아십니까? 태양권 쓸 줄 아십니까?
예, 쓸 줄 압니다.
지난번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박형근 선수에게 실제로 태양권을 썼다가 처음 맞는 그런 <laughs> 초유의 사태가 이런, 그래서 그때 중단됐어요.
네.
티케이오로. 태양권이라도 해봐. 태양권이라도. <laughs> 아이, 참나. 아이씨. 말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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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려. 그러면은 조금 있다가 이제 몸을 풀고 우리 박창수 사원하고 한번 진심을 담은 스파링 한번 부탁드릴게요. 준비. 아. 오! 아! 잠깐만, 잠깐만, 괜찮나? 오! 오!